노력하면 너도 백 점이야? 이거 해볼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지역 도깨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슨 일입니까?
그, 당신이 전화 걸었잖아요.
또 숙제를 하지 않는다고요?
아니, 숙제가 아니라
전화 좀 바꿔주시지요.
<laughs>
왜 숙제를 안 하는 거냐?
초면이잖아.
자신을 위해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내가 왜?
아, 그렇지. 내 아들은 지난번 산수 시험에서 백 점을 맞았다고.
어쩌라고?
굉장하지?
여보세요?
어, 목소리 좋으시다.
여기 교통경찰입니다.
어, 목소리 좋으시다. 네, 안녕하세요.
그쪽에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았거나 카시트에 앉지 않은 아이는 없나요?
나 지금 컴퓨터 의자에 앉아있는데?
안 됩니다. 제대로 착용하셔야 돼요. 여섯 살 미만의 어린이를 차에 태울 때는 카시트를 꼭 사용해야 됩니다.
여섯 살 미만이 아니잖아, 나는.
그렇지 않으면 도로교통법 위반이 됩니다.
네, 경찰 아저씨. 했어요? 못했어요? 이거 해볼게요.
예!
뭐야, 이게?
또, 또 했습니까? 넌 가족과 약속한 것을 아주 잘 지켰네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우, 아주 대단한 나이야. 아저씨 기뻐서 눈물이 날 것 같아.
아저씨 주책이야.
우와, 우와, 대단해, 대단해.
왜 이래?
넌 정말 대단해.
그래, 고맙다.
이 상태로 다음에도 가족과의 약속을 잘 지켜.
<laughs>
어, 아저씨 스탬프 더블 캐시야.
필요 없어, 이 사람아. 이런 거 하면 애들이 뭐 좋아하나? 나가! 어, 이건 뭐야, 이거. 양치질을 잘했어? 곰돌이 치과의사 선생님.
여보세요?
아니요, 뚱인데요.
곰돌이 치과의사 선생님이야.
뚱이야?
혹시 오늘도 양치질을 잘했어?
아니요, 뚱인데요? 아니요, 뚱인데요?
대단해.
대단해.
입안을 봐줄게.
그래.
어, 해보자.
아, 아,
어, 눈부셔.
아,
또 양치질을 잘했을 때 전화해.
그래.
또 보자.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우물 귀신입니다. 또 옷을 안 갈아입는다고요? 너무너무 추워서 옷이 딱 필요했는데 너무너무 잘 됐다.
이거 그거 아니야?
나는 옷이 아주 많아지고 너는 옷이 하나도 없어지겠네.
뭐야, 사다코 아니야?
<laughs> 여기는 너무 추우니까 빨리 우리 집을 바꾸자.
아니, 나 후드티밖에 없네. 어, 뭐야 이거. 그 파묘에서 나왔던 애가 너니 설마?
지금 내가 너의 집으로 갈 테니까 옷 갈아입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그 너 설마 파묘에서 나왔던 애가 너니?
어.